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로 들어서 참 피아노 소리와 또 아름다운 찬양이 함께 어울려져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저에게 계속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언약을 기억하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절 말씀인 2장 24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기억하신 줄 믿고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봄에 그리스도의 봄이 임하고 새로운 생명의 사역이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받으시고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통 사람은 많은 약속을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경우 지키지를 못합니다. 정치인의 약속을 어떤 일을 할 것을 국민에게 약속함이라는 뜻으로 공약, pledge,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하죠. 그런데 실제로 지내놓고 보면은 빈 약속, 공약, 영어로는 hollow promises라고 그렇게 표현하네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태생적으로 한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구만 하신 약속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1절을 봅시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가 장가들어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세 번째로 태어난 아들이 바로 레위입니다. 레위는 후에 제사장 가문이 되지요. 그런 레위의 형제가 레위의 자매에게 결혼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애굽 왕이 아들이 태어나거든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라는 명령이 있는 어두운 때에 태어난 것이죠. 그 엄마는 그 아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녀는 그 아들이 잘생긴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잘생겼다는 말은 좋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면서 그 소감을 말씀하셨던 그 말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처럼 그 엄마가 그 아들을 보니 좋았습니다. 그래서 석 달 동안 그 아들을 숨겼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첫째로 부모의 믿음을 배웁니다. 모든 부모가 자기 아들을 좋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 부모는 아이를 하나님의 렌즈로 보았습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자기 목숨을 담보로 아이의 생명을 지켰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새 역사 창조를 배웁니다. 바로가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할 때 하나님은 한 아이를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이의 태어남을 통해서 그 백성에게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죽음의 밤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생명의 새벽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하나님을 잘 소화하지 못하죠. 그러나 그 부모는 그 하나님을 믿고 무엇을 합니까? 엄마는 아기를 더 숨길 수 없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상자는 방주를 뜻합니다. 즉 노아가 만들었던 그 방주와 같은 단어인데, 방주는 배가 아니라 물 위에 떠있는 안전한 보호장치죠. 노아의 방주가 인류의 씨를 보존하는 하나님의 도구였다면 그 아기를 담은 갈대 방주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존하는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그 엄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나일강의 갈대 방주를 둔 겁니다. 따라서 그 방주는 버림받음이 아니라 구원에 대한 희망이었습니다. 그 누이는 그 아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려고 멀리 섰습니다. 엄마와 누이는 그 아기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요게벳의 노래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때 누가 나타났습니까? 애굽 왕의 공주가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갔는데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는 열었습니다. 아이가 울고 있자 그를 불쌍히 여기며 말합니다. 오, 히브리 사람의 아기다. 애굽 공주는 그 아기가 히브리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아기는 바로왕의 명령에 따라서 나일강 하수에 던져서 죽어야 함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아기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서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할까요? 그러자 바로의 딸이 놀랍게도 허락합니다. 소녀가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옵니다. 바로의 딸은 그 아기의 엄마에게 젖을 먹이게 하고 그 삭슬 줍니다. 하지만 바로의 딸은 그 아기가 자기의 아들, 즉 애굽 왕자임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공주는 그 아기의 이름을 자기가 직접 짓습니다. 모세. 그것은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이죠.
모세가 자라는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배웁니다. 모세는 죽을 운명이었지만 살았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젖을 먹고 사랑을 받으며 어린 시절을 보냅니다. 저 때는 기간은 보통 2년에서 3년이었습니다. 히브리인은 그때를 인성교육의 가장 중요한 시기로 여겼습니다. 모세는 히브리인 엄마로부터 그 중요한 인성교육을 받고 자랍니다. 그 엄마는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했던 그 왕으로부터 품삯도 받습니다. 아기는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 장차 애굽 왕자로서 특권을 누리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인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은 사람을 쓰셔서 일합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당신의 백성을 괴롭히고 방해하는 사람을 쓰십니다. 모세가 태어나면 나중에 예수님의 태어남의 하나의 그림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가 아기 모세에게 바로가 못된 짓을 한 것은 후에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께 못된 짓을 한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모세의 부모가 모세에게 한 일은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께 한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의 딸이 모세에게 한 일은 어쩌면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님께 한 일을 미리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모세와 예수님이 어른으로 자랄 때까지 주권적으로 보호하셔서 그들이 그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 쓰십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은 세상에서 은퇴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당신의 일을 하십니다. 특히 당신의 일을 방해하고 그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까지도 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의 눈으로 나를 보고 이 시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과 사람을 쓰셔서 당신의 일을 지금도 변함없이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장성한 후에 무엇을 합니까? 세월이 지나 모세의 나이가 약 40세쯤 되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궁중에서 왕자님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애굽 사람이 자기 형제들 곧 히브리인을 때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었습니다. 모세가 한 행동은 애굽 사람이 한 행동보다 더 과격했습니다. 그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동족을 구원했습니다. 그가 동족을 도운 일은 잘한 일처럼 보이지만 애굽 사람은 죽인 일은 너무 지나쳤죠? 문제가 있습니다. 그는 이튿날 다시 나갔는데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웠습니다. 그는 잘못한 사람을 꾸짖었습니다. 왜 동족끼리 싸우느냐? 하지만 그 사람은 모세를 건방지게 여겼습니다. 모세를 지도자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일이 탄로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는 무엇을 합니까? 15절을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바로가 이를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바로는 모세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를 죽이려고 찾았습니다. 모세는 바로를 피해 미디안으로 갔습니다. 그는 애굽의 왕자에서 도망자의 신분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애굽 왕자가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으로 온 데는 무슨 뜻이 있을까요? 갈등을 이기고 자기 정체성을 깨닫는 연단의 과정입니다. 모세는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갈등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애굽의 왕자이면서 히브리인으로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그는 애굽 사람으로서의 생활 방식과 히브리 사람으로서의 생활 방식 사이에서 오는 갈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는 지배자의 삶과 피지배자의 삶을 두 개를 다 겪으면서 끊임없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는 이제 미디안에서 그 갈등을 풀어낼 열쇠, 해결 방안을 찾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연단을 통해서 시작합니다. 그 연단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미디안 제사장의 딸 일곱이 있었는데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양떼에게 먹이를 갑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았습니다. 모세가 일곱 딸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였습니다. 딸들이 아버지에 가서 아버지께 이 사실을 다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모세를 초청합니다. 모세와 함께하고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하도록 합니다. 그 아내가 아들을 낳았을 때 모세는 무엇을 고백합니까? 22절을 보십시오. 그가 아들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게르솜이란 거기 나그네 됨을 뜻합니다. 타국은 미디안이 아니라 애굽입니다. 모세가 태어났던 곳은 애굽입니다. 모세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도 애굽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지금 어쩌면 타향과 같은 미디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그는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아, 애굽이 타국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타국에서 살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그곳에서 나그네로 살았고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동족 또한 그곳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습니다. 모세를 포함해서 이스라엘은 이제 그 타국에서 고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이스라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23절을 보십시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여러 후에 모세의 아들은 태어났는데 그 모세를 죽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쫓아다녔던 바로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 속에서 끊임없이 갈등하고 하나님께 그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탄식 소리가 하나님께 올라갔습니다. 그들의 탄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24절을 다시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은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공적인 약속입니다. 그 언약은 여호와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야곱과 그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약속의 핵심은 내가 애굽에서 너희들을 건져내어 약속하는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언약을 기억하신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겪는 고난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셨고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기억하셨습니다. 언약을 기억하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지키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방주 안에 갇혀 있었던 그 노아를 기억하시고 그 노아를 방주 곁에서 다시 건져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애굽에 갇혀 있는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일을 시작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탄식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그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물론 우리는 때로 답답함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지 않으신 것 같고 우리를 기억하지 않으심, 즉 잊어버린 것 같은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듣고 기억하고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놀라운 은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소설가 엔도 슈사쿠라는 분이 있다 그러네요. 1900년대 활동을 하셨는데 그분의 대표작 침묵, Silence 이런 소설이 있습니다. 1600년대, 그러니까 일본 카톨릭이 들어갔을 때 탄압을 받을 때를 배경으로 하는데, 인간이 고통받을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이런 기독교적인 작품입니다. 실제로 당시에 많은 신부가 탄압을 받아서 배교하거나 또는 순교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서 박해하는 권력자를 없애고 신부를 구원해 주기를 수없이 간구했겠죠. 그러나 박해는 더 심해졌고 믿음을 배신하는 사람도 점점 늘었습니다. 그때 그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는 침묵하고 있던 것이 아니다. 너희들과 함께 괴로워하고 있었다. 그 후에 니체라는 독일의 유명한 철학가가 있었죠. 그 작품 중에 하나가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에서 유명한 하나님은 죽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당시 1800년대 유럽을 보았을 때 정신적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풀리지 않는 고통의 끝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고 몸부림쳤는데 그냥 하나님이라는 보이지 않는 한낱 명사에 귀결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늘의 모든 위기 상황, 인간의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죽음에서 기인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대신에 그 유명한 초인, 영어로는 슈퍼맨 또는 오버맨 그렇게 부르죠. 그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은 세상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떠나서 독자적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이신론, deism이라 그러죠. 하나님과 이 세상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그런 사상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당신의 역사를 힘있게 이루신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글을 기억하죠? 어떤 사람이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힘들어서 하나님께 따졌죠. 하나님, 당신은 내가 힘들 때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내가 그 힘든 시절을 돌아보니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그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정말 힘들었을 때 내가 너를 떠난 것이 아니라 너를 업고 걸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런 모습은 오늘 우리 한 사람의 삶에서도 나타나고 이 시대 교회에서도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삶과 교회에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 결과 교회의 생명력, 영향력이 약해졌습니다. 교회의 생명력, 영향력은 어디에서 생깁니까? 그것은 예배 공동체, 전도하는데 그런 데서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많은 사람을 만나는 일도 쉽지 않고 우리끼리 모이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이 예배와 전도에 대한 열정도 식었습니다. 물론 비대면 환경이라는 그런 외형적 요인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함께하심, 일하심을 우리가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머리로만 느끼는, 즉 이원론적인 사고가 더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먼저 오늘 말씀의 기초에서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찾고 쓰십니다. 하나님은 히브리 산파들을 쓰셨고 모세의 엄마와 누이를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믿음의 사람을 찾고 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아픔을 기억하시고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당신의 구속의 사역, 생명사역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